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제가 준 성경은 구약성경 어, 팔백구십구 쪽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평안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시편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이란 제목 가지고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백이십칠 편은 크게 두 개의 단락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은 하나님 없는 헛됨, 그리고 삼 절부터 오 절은 자녀의 축복, 이렇게 제가 단락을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 자, 오늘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위에 보게 되면 누가 지었냐면 솔로몬의 시, 곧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적혀져 있죠. 오늘의 시편의 저자는 누구죠? 솔로몬이죠. 예, 솔로몬이 어디에 올라갈 때? 성전에 올라갈 때 지었던 시다라고 합니다. 제가 성경을 보니까요, 이렇게 시편은 예, 대부분 다윗이 적고 여러 성도 여러분들이 지었는데 솔로몬이 유일하게 두 편을 지었더라고요. 두 편이 칠십이 편하고 오늘 읽었던 백이십칠 편인데 이 백이십칠 편, 이십칠 편에 솔로몬이 지은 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 솔로몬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솔로몬 태어나자마자 우리 표현대로 금수저였죠. 다윗의 아들이었고 또 그 다윗이 죽은 후 이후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지만 결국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어, 왕이 되었고, 그때 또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또 복을 주시고 그날에 하나님 임재와 영광이 가득하니까 그 나라의 영토가 엄청나게 정말 컸습니다. 그리고 조공도 하고 무역도 하고 많은 나라에서 이렇게 조공도 받고, 그러니까 화려한 궁전을 짓고 또 화려한 그런 일들, 상아 뭐 그런 것들 우리가 역대기를 통해서 배웠는데, 그런데 이 솔로몬이 또 그럴 때 지었던 것이 뭐냐면 시편도 지었지만 전도서, 잠언, 뭐 아가서 이렇게 노래를 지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죠. 근데 저는 오늘 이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을 보면서 이 전도서를 지은 이 솔로몬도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예, 발음하기도 힘드네요. 자, 그런데 오늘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상반부에 보게 되면 이 솔로몬이 지은 시라는 게 맞는 게 헛되다라는 것이 바로 세 번이나 이렇게 쓰여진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궁금해가지고 찾아봤어요. 이 헛되다라는 백이십칠 편의 헛되다하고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나와 있던 이 헛되다가 과연 같은 히브리어일까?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 제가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참 재밌는 게 있더라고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백이십칠 편에 있는 헛되다라는 히브리어는 헤벨이라고 해서, 어, 아, 죄송합니다. 샤브라고 해서 가치 없다, 텅 비었다, 속임이라는 뜻이다. 또 다른 뜻으로는 우상숭배를 의미한다라는 게 오늘 백이십칠 편에 쓰였던 이 헛됨이라는 단어고요. 전도서 일 장 이 절에 쓰였던 히브리어는 헤벨이라고 하는데 입김, 숨결, 어, 증기, 연기, 즉 일시적인 헛됨을 전도서에서 기록되어 이렇게 기록한 것이 바로, 어, 헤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전도서에서 이야기한 헤벨은 이 헛되다는 것은 일시적이고 정말 연기와 같은 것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다, 그런 것이고, 오늘 이 시편 백이십칠 편에 있었던 이 헛되다라는 이 샤브란 단어는 텅 비었다, 속임수였다, 특별히 우상숭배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하나님 없는 헛됨, 하나님 없는 성공, 하나님 없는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백이십칠 편이죠. 어쩌면 전도서와 같은 그 헛됨은 세상 사람들도 다 얘기를 하죠. 야, 내가 열심히 살았는데 이민 와서 정말 열심히 살고 세탁소 가서 열심히 일하고 돈도 벌고 이제 와서 좀 살만하니까 병이 났어. 참, 그러면서 뭐랄까 인생이 참 허무하다. 그럴 때 쓰였던 단어가 뭐냐면 전도서에 나와 있던 헛됨이고, 오늘 여기서 나와 있던 백이십칠 편의 헛됨이라는 거는 하나님 없는 헛됨, 속임수, 거짓, 우상숭배라는 것이 쓰였던 이 단어가 오늘 백이십칠 편의 헛됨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백이십칠 편의 일 절부터 상반부 이 절까지 보게 되면 이 헛됨에 대해서 나오는데, 첫 번째는 집을 세우는 자의 헛됨, 두 번째는 성을 지키지 않는 자의 헛됨, 파수꾼의 헛됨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다라고 하면서 일 절과 이 절의 상반부의 이 세 가지 헛됨에서 나오는데, 이 헛됨은 우리 인생에 대해서 좀 잘 설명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왜 일어나서 일을 하고, 우리가 왜 일어나서 정말 뭐 무슨 일을 하냐? 바로 먼저 가정을 세우는 겁니다. 집을 세우는 것이고 가정을 세우는 것이고, 우리가 또 가정을 세우면 나라를 세우는 것이고, 또 나라를 세움에 있어서 그 모든 집과 가정과 내 삶을 위해서 아침부터 수없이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서 일하고 늦게 누우고 정말 수고의 떡을 먹는 것이 인생의 헛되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헛된다는 것은 하나님 없는 헛됨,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명예가 있어도 권력이 있어도 여러분 인생 가운데는 그런 헛됨이 있다는 겁니다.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들고 싶은데요. 어떤 사람이 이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집을 지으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설계도가 필요하고 도면이 필요하죠. 근데 그 나라는 그런 것이 필요가 없었어요. 자기 땅에 그냥 막 그냥 진-, 지어도 되는 그런 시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돈을 가지고 자재도 사고 사람도 구하고 열심히 열심히 이제 집을 짓는다. 설계도와 도면 없이.
그래서 어떤 사람이 와서 물어봤어요. 아, 선생님, 그 집을 열심히 잘 짓는데 설계도대로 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마음대로 막 짓나요? 그러니까 아, 우리는 설계도 필요 없어. 지금까지 설계도 없어도 막 지었어. 그래서 우리는 그냥 열심히 짓는 거야. 그냥 지었다 보면 잘 되게 돼. 막 하면서 이 사람이 호언장담을 하면서 이렇게 막 집을 막 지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기초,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어, 선생님, 기초가 너무 약한데요? 이거 이러다 무너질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니까 괜찮아. 우리 열심히 하고 있어. 걱정하지 마. 우리 절대 안 무너져. 하고 나서 이 사람의 말을 무시하고 자신의 방법대로 자신의 뜻대로 집을 막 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비, 집을 다 짓고 몇 달 후에 큰 비가 내렸습니다. 큰 비가 내려가지고 이 집이 어떻게 되었냐면 무너져 버린 거예요. 예언을 두고 돕는 거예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기초가 잘못되면 하나님 없는 그 성공, 하나님 없는 그 모든 것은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내리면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하는, 솔로몬이 말하는 헛됨의 의미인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아무리 노력하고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이 없는 그 성공, 하나님 없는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면 뭐다? 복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는 그 자체가 복이라는 거예요. 그 상태가 정말 진정한 복이라는 것을 시편 기자는 깨달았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진짜 그렇겠지만 하나님 없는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때에만이 빈정한 우리 인생의 성공을 이룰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오 장에 보게 되면 베드로가 와서 물을 열심히 걷고 또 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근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깊은 곳으로 가서 던져라, 그물을 던져라 할 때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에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라 하고서 내렸습니다. 그랬더니 육 절에 보니까 그러한즉 고기를 메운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한 것처럼 고기를 많이 잡았다는 누가복음의 말씀도 있습니다. 내가 밤이 맞도록 아무리 수고해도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그날에 단 한 마리도 잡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그 그물을 내릴 때 지금까지는 하나도 잡힐 수 없었던 그 가운데 하나님이 도와주시니까 그물에서 수많은 물고기를 잡혀 계시고 복이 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것은 얼마나 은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임마누엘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초대하고 주님과 같이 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오늘 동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절 하반부를 보게 되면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도다 라고 하는데, 이게 좀 보니까 우리가 지금 개역 개정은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었는데, 다른 이제 성경학자들 얘기를 보면 이렇게도 표현됐어요. 어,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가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랑해서 잠을 주는 게 아니라 이, 이 하나님께 사랑하시는 자는 잠을 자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 두 가지 이 해석이 다 맞다고 생각하고 다 은혜가 되는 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밤에도 우리 복 받은 거 아십니까? 왜냐면 여러분 집에 가서 뉴스를 켜보시고 분명히 보실 텐데 밤사이에 수많은 사건과 사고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죠. 자, 있었는데 하나님 지켜주셔서 우리는 아무 사고 없이 오늘 예배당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잠을 자는 동안에도 우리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아무 사고 없이, 아무 좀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잠을 편하게 자게 하시고, 물론 불면증이 있으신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나님께서 밤사이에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온 것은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신 자에게 복을 주시고 또 잠을 주시고 잠을 자는 그 동안에도 하나님의 복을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삼 절부터 오 절까지를 보게 되면 자녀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삼 절 읽어드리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사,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으니 라고 하는데, 어, 고대 근동에 있어서 이 솔로몬 시대에는 아들을 많이 낳는 게 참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농경 문화기도 하니까 농사도 지어야 되고 또 나라의 그 병사들, 군인들도 많이 세워야 되니까 아들이 많이 낳는 게 그 당시에 축복이었어요. 그래서 아들이 많이 낳는 것, 자녀가 많이 낳는 것이 정말 축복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아들이 없으면 심지어는 그 아내 여자분들도 그 당시 문화로 지금은 상상할 수도 없지만 이게 여자분들에게 대접을 받지 못했다 그런 얘기도 많이 있는데, 어쨌든 그 아들 얘기가 나오고 여기서 삼 절에 그 자식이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벤인데 벤은 또 아들을 의미하거든요. 결국에 자식은 그 당시에 말로는 아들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저는 삼 절, 사 절, 오 절을 보면서 우리 시대하고 좀 맞지 않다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말씀을 전할까라고 보면서 이 여러분 자식을 낳다라는 그런 단어가 있어요. 어, 영어로 하면 베겟이, 베어라는 것이죠. 자녀를 낳다라는 베어가 있고 히브리어도 낳다라는 단어로 베겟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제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을 때는 베어라는 단어를 쓰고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다라고 할 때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다라는 쓰던 히브리어는 베겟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베어는 생물학적으로 자식을 낳는 것을 의미한다면 베겟은 뭐냐면 비전을 낳고 꿈을 가지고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 뭐냐면 어, 베겟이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삼 절, 사 절, 오 절은 생물학적인 자녀들이 많으면 그 당시에 고대 근동 문화에서 어려움 당치 않는 거예요. 마지막 절도 보게 되면 이들이 성문에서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재판을 가서도 아들이 많고 힘이 있으니까 이 사람은 당당해가지고 내가 정말 이 힘으로 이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들이 많으면 이기는데, 저는 여러분에게 아까 베어와 베겟을 이야기한 이유는 뭐냐면, 베어는 생물학적으로 우리가 아들을 낳고 자녀를 낳는 것을 말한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비전은 뭐냐면 너희가 베어로 낳는 게 아니라 베겟으로 하나님의 비전을 품은 자녀를 낳기를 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생각이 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에서는 자녀를 낳는 게 정말 중요하다면 신약시대에 와서는 제자를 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구약시대에는 자녀를 낳지만 신약시대는 제자를 삼는 거예요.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좀 도전하고 여러분에게 권면하는 건 여러분을 통해서 제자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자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 전에 가서 너 뭐 하다 왔어? 너 뭐 했냐? 라고 했을 때 무엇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겠어요? 이 당시 고대 근동에 있는 사람들은 나 자녀가 많아, 이 뒤에 있는 내 자녀들 봐 하면서 그 법정에서도 그 원수들과 담판할 때도 이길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가 심판 때에 하나님 앞에 설 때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게 뭔데, 너 세상에서 보낼 때 너 뭐 하다 왔니? 라고 물어볼 때 여러분 무엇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까? 아, 제가요 이민 와서요 큰 집도 사고 돈도 많이 벌고 좋은 차도 사고 이런 거 드리고 왔어요. 자녀 교육도 너무 잘해가지고요 이 친구가 하버드도 가고 막 좋은 거 했어요. 여러분, 하나님 그거 물론 기뻐하시겠죠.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모든 사람들의 구원을 받고 모든 사람들의 진리를 알기 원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제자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제자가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이건 직분과 상관없고요. 신앙의 연수도 상관없고요. 믿음이 지금 내가 거듭난 자라고 하면 내가 받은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내가 받은 은혜를 전하고 그들에게 제자화 시키는 겁니다. 가까운 자녀부터, 가까운 남편부터, 가까운 배우자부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능치 못할 일 없다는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자를 삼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참 은혜가 되는 건 사 절 보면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에 화살 같다라고 하는데 여기는 다 복수들로 되어 있습니다. 자식들 그리고 화살들이라고 하는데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한 개의 열매를, 하나의 열매를 드린 게 아니라 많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앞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주신 이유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배열을 하는 것이 아니라 베겟, 비전을 낳는 복음을 전하는 제자를 삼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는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백이십칠 편은 인생의 어떤 허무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은 결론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제자 삼는 것으로 끝나는 권면의 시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의 걱정, 염려, 근심, 불안은 다 떨쳐버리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모든 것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승리하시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